구독, 좋아요. 어. 왼쪽이 더 넓, 넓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일일학번 오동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획한 컨텐츠가 피사체로 카메라 앞에만 서는 모델이 조명 악세사리 골라주기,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미녀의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해코입니다.
저희 되게 오랜만에 보죠.
아, 몇 년 만에 뵙죠.
같이 또 컨텐츠에 출연해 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모델이 조명 악세사리 골라주는 걸로 저는 이제 촬영만 하고 세팅만 할 거예요. 그래서 해주시는 게 악세사리 골라주시고 오늘 촬영할 그 얻어가실 프로필 사진의 느낌의 분위기만 정해주면 돼요. 밝게 갈 거냐 어둡게 갈 거냐.
음, 분위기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모델로 활동하셨던 이력이 있으셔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거는 사각 소프트박스, 이거는 뷰티 디시, 이건 작은 우산, 이거는 별도의 액세서리 없이 촬영할 때 쓰는 direct reflector고요. 그리고 이거는 큰 우산, 그리고 저 끝에 있는 거는 제가 평소에 촬영할 때 많이 쓰는 옥타입니다. 팔각 소프트박스. 여러 가지 현장 많이 다녀보셨을 텐데 한번 골라보시죠.
그쵸, 그쵸. 어, 사실 제일 많이 쓴 게 요거랑 요거 많이 써봤거든요. 이게 뒤에 쪽에 이렇게 강렬하게 쏘는 강한 이미지의 사진을 많이 찍어서 사실 어, 말했다시피 뷰티 쪽으로 뭔가 이미지가 조금 예쁘게 나오는 조명?
아니, 어,
이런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음, 그렇지만 아, 저의 추천.
요거를 하고 싶지만 사실 작가님의 추천이 추천이에요.
음, 아, 그러면은 먼저 오늘 가져가고 싶은 사진의 분위기가 어떻게 되죠?
어, 분위기는 사실 최근에 이제 사진을 많이 안 찍었잖아요. 저만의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일상의 제 모습 같으면서 자연스러운 그런 프로필?
아, 부드러운 이미지를 원하시겠네요. 너무 쨍한 것보다.
네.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한 가지만 더. 클로즈업 많이 되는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은 그냥 적당히 상반신 정도?
클로즈업보다는 상반신.
저의 선택은 큰 우산.
아,
큰 우산. 그림자가 최대한 좀 부드럽게 떨어지도록 멀리서 쏠 거라서 너무 쨍하지 않게 부드럽게.
어, 그렇다면은 사실 둘 다 사용 안 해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이런 거는 많이 봤는데 이렇게 큰 우산 처음 봤어요.
아,
이거랑 부드러운 이미지에 맞게 추천해주신 큰 우산.
큰 우산.
큰 우산. 진짜 우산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만약에 밖에 로케이션 촬영 나갔을 때, 아니 사람이 쓰는 게 아니고 진짜 로케이션 촬영 나갔는데 갑자기 비 온다.
네, 이걸로 쓰시나요? 우산을. 아, 그럼 조명이.
그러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조명, 조명에다가 씌워줘요.
아, 아 맞아. 비 맞으면 음, 맞아요.
전자기기는 물이 주적이니까. 사람은 비 맞으면은 맞는 거죠.
그냥 막 맞으면 되죠. 어, 그럼 어, 이게 큰 버전인가요?
네, 완전히 큰 버전. 이제 안에 내부 소재는 똑같이 화이트로 되어 있고, 화이트 밸런스라고 하는 색온도는 약간 좀 따뜻하게 나올 거예요.
네. 음.
이게 안에 내부 소재가 실버로 돼 있으면은 좀 차가운 느낌이 나는데, 흰색으로 돼 있으면은 요 색온도도 따뜻하게 나온다. 오늘은 화이트로 마감이 된 큰 우산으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어, 속눈썹이 지금.
해콩님,
네.
보시는 것처럼 조명을 세팅이 되어 있는데 아직 방향을 안 잡았어요. 왜냐 이게 사람이 모두가 생긴 게 얼굴이 틀린 것처럼 왼쪽이랑 오른쪽 잘 나오는 면이 다 틀리거든요.
아, 방향이요? 어, 그쵸, 그쵸. 어, 저는, 저는 좀 약간 왼쪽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쪽으로 한번 그 잘 나오는 쪽으로 한번 서보실래요?
여기가 좀 더 약간 입체적인 느낌. <laughs> 와! 야, 대박이야.
짠. 오늘 한 번만 펴줄 수 있어요? 아, 원래 그래요?
아, 주는 맛이 원래.
거기서 잘 나오는 쪽으로 살짝 서가, 아니면은 한 손은 뒤로 한 손은 앞으로 얼굴 각도를 저쪽으로 살짝만 숙여서 내리고
이렇게. 아, 뭔가 좀, 좀 더 틀까요? 이렇게?
약간 그 살짝 숙여서 서가지고 약간 요렇게 쳐다볼까요?
이렇게?
얼굴이 조금 볼 수 있어요?
목이 잘 안 돌아가요.
<laughs> 카메라 앞에 오랜만에 서시나요?
어, 카메라에 <laughs> 오랜만은 아닌데.
아, 그래요?
<laughs> 아, 유튜브는 처음이에요.
일단은 지금 그래도 거의 한 이백 장 가깝게 찍었거든요.
오.
근데 그래도 좀 천천히 찍은 편이라 만약에 진짜 빨리빨리 했으면은 한 두, 두 배는 찍었겠죠.
더 많이 찍었어요. 응, 맞아. 샤샤샤샤 찍잖아.
원래 앞머리 있었어요?
어, 네, 계속 앞머리 있고 넘기고 내리고 하고. 이마가 너무 넓어가지고.
평소에 이런 소라색 입으세요?
네, 저 소-, 소라색이랑 아이보리? 베이지 같은 아이보리? 그런 색 많이 입어요.
콩님, 지금 그래도 백 장 넘게 찍었는데 좀 괜찮은 컷이 있나요?
네. 그쵸. 어, 너무 마음에 드는 컷이 많아가지고 과연 이 많은 걸 보정하실 수 있을지. 사실 원래 다른 촬영했을 때는 더 많은 컷을 많이 찍었는데도 이제 원하는 컷이 많이 없을 경우가 많단 말이죠. 지금 현재 이백 장 정도 찍으셨다고 하셨는데 마음에 드는 컷이 너무 많아요. 기분이 좋습니다. 이 포즈 추천해주신 거 잘.
근데 해콩님 얼굴이 약간 좀 귀염상이어가지고
음, 살쪄가지고. <laughs> 약간 동글동글해졌어요. 원래는 좀 날카로운 인상이었는데
오랜만에 저랑 카메라 앞에 서셨는데 어떠셨어요?
오랜만에 본 느낌이 아니라서. <laughs> 아, 왜 이렇게 자주 본 것 같죠?
<laughs>
약간 염탐 좀 했죠, 제가 맨날.
그놈의 스토리.
그게 너무 인스타로 소식을 너무 많이 접해가지고.
음...
뭔가 사- 뭔가 오랜만에 봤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친숙한 그런 느낌? 그래서 음, Hi!
음, 그냥 동네 지나가면서 몇 번 봤을
약간 이 느낌? <laughs> 안녕하세요! 약간 이 느낌이에요. 그냥 근데 진짜 그렇지 않아요? 너무 오랜만에 아, 본 것 같지만 기간은 그렇지만 뭔가 좀 어, 네.
약간 실질적인 그런 거리감은 크게 안 느껴지긴 해서.
그래서 사진이 잘 나왔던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어디 가시나요?
맞아요.
이러고 막. <laughs>
아주 심지어 서로 여행 팁도 주고받고 하니까.
맞아, 맞아요.
원래 오늘 저녁에 일정 없었으면은 저녁을 한 끼 사드리려 그랬는데 그럼 토요일에 고정적으로
네. 아, 진짜요? 네네, 가는 거예요. 쓰리디.
진짜 이거밖에 기억 안 나.
귀리.
댄스 배우는 거에 뭔가 목표가 있어요?
어, 다이어트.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띠링띠링.
아, 그리고 제가 다음 주에 일본 가는데 오키나와 갔다가 후쿠오카 가는데 해콩님이
제가 정보 제공해드렸습니다. 코카의 찐으로 갔다 오고 정보를 드렸죠.
후쿠오카에서 먹었던 것 중에 맛있는 거 있어요? 기억에 남는 거?
아, 저 치킨 남바.
치킨 남반.
아, 그게 그 저도 유튜브 분이 가신 거여가지고 유튜버 분이 가신 경로를 따라갔거든요.
음...
살을 뺀 만큼, 그러니까 걷느라고 살이 뺀 만큼 치킨 남바로 흡입하고 그, 그 주변에 카페가 없더라고요. 제가 모르고 브레이크 타임에 가가지고 한 시간을 카페에서 졸았어요.
음...
힘들어가지고. 뚜벅이로 다니다가 이제 다음날 바로 그 후쿠오카 교통카드 발급했습니다.
제가 그쪽으로 들어갈 거라서 아직 마이크를 못 사가지고.
아, 진짜요?
네.
아, 집에 있는데 말씀하시지.
안녕하세요. 일일학번 오동훈입니다.
안녕.
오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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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아, 죄송해요. 다시 할까요? <laughs> 언제, 어, 어디까지 하실 거예요?
아, 아
안녕하세요. 십일학번 오동훈입니다.
하고 오늘 이렇게 이렇게 할 건데 옆에 이렇게 이렇게.
오늘은 어쩌고저쩌고. 아, 맞다. <laughs> 설명, 아, 끊고 다시 할까요?
아, 네, 네, 한 번만.